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오늘 허팝이 2호 초등학교 앞에 와 있습니다. 이 학교랑 관련된 건 전혀 없어요. 바로 어디냐, 그 학교 앞에 있는 문방구인데 이 문방구에 용건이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 이거 프리파이어 배틀그라운드 무기 컬렉션. 그리고 가격도 엄청 쌉니다. 500원이에요. 근데 배틀그라운드는 15세 이상 이용가인데 이게 왜 초등학교 앞에 있는 거지?
허팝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 배틀그라운드 컬렉션 이게 퀄리티가 완전 좋대요.
그래서 어른들이 많이 지금 모으고 난리 났다던데 허팝이 다 털어가겠습니다. 돈을 엄청 많이 바꿔왔어요. 500원짜리 보이죠? 어마어마합니다. 아, 오랜만에 본다. 뭐야 이거? 부스스 나왔습니다. 부스스. 아, 재밌는데. <laughs>
배틀그라운드 프리파이어 안 하는 사람이 이거 뽑으면은 뭐야 이러겠는데.
매일 열심히 한 사람으로서 뭔가 신나요 지금. 오, 이제 절반 정도 사라졌어. 나 오늘 다 뽑아갈 거야. 와, 여기 보면은 진짜 다 있어요. 배틀그라운드에 나오는 거 다 있어. 어, 뭐야, 돈 먹었어. 다시 가버렸어. 500원 먹었는데? 외출 중 2시에 옵니다. 지금 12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2시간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뽑은 것들 가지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것만 해도 여기 있는 무기 다 나왔을 것 같긴 해. 아, 아깝다. 아, 아직 500원짜리 많이 남았는데. 한번 확인. 뭐가 중간에 걸려 있는 것 같아서. 어? 어? 아까 안 됐는데? 어? 뭐 한 거지? 갑자기 주인분 오셔가지고 고쳐줬어요. 500원짜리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 이거? 500원짜리가 없어도 돼. 500원짜리 또 바꿔왔어요. 자, 가봅시다. 가보죠. 자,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싹쓸이 해가자.
5개, 4개, 3개, 2개 남았어, 2개, 1개.
자, 마지막 500원. 털었어, 털었어. 짱 많아. 자, 이제 가봅시다. 자, 짜잔! 배틀그라운드 뽑기 다 털어왔습니다. 이야! 자, 하나씩 열어볼까? 자, 부스스 나왔다, 부스스. 자, 여기 보면은 종류가 있어요. 배틀그라운드 황금 무기. 오. 자, 다음으로. 아! 왜 안 열리지? 됐다. 오, 뭐야 이거? 이거는 뭐지? AUG인데 줌이 안 달려있네. AUG. 자, 이거는 마이크로 우지. 다음으로. 이번에도 우지다. 아, 또 우지야. 실제 게임에서도 우지가 많이 나오죠. 자, 근데 뭔가, 오, 이번에 금색이다. 뭐지 이거? 벡터? 약간 다른데? 정확하게 똑같은 건 없어요. 벡터다, 벡터. 자, 다음. 아직 한참 멀었어. 지금 바닥에도 다 떨어져 있고.
금색깔 카구팔. UMP 나왔습니다. UMP. 그로자도 나오고 그로자 나왔습니다. 잠시만, 약간 다르네. 약간 배틀그라운드 그로자랑 프리파이어 그로자랑 모양이 똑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가까이 가지고 가면은 똑같네. 자, 권총 나왔어요. 드디어 P18C 부스스. 자, 지금 부스스가 제일 많아요. 허팝이 좋아하는 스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카 M4. 와, 엄청 많네. UMP, 그로자, 스카, M16. M16은 처음이야. 뭐야? 조립하는 건가? 아니, 부서진 거네. 아, 부서진 거구나. M4, M4, AK, 498, M1911, M16. 와, 지금 UMP가 독보적으로 1등입니다. 부스스가 열심히 추격하고 있고요. 드디어 5개 남았습니다. 중간 집계 먼저 들어갈게요. 딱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보면은 UMP가 8개로 1등이고 벡터가 7개로 2등, 부스스도 1, 2, 3, 4, 5, 6, 7, 7개입니다. 지금 거의 모든 총 종류는 다 나왔어요. 이제 누가 제일 많이 나오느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지, AK. 와, 지금 동점입니다. 동점. 자, 이제 어떻게 될까? 마지막 한 개. 자, 이거 뭘까 뭘까 뭘까? 자, 개봉! 아, 권총이 나왔어요. 끝, 끝, 끝. 벡터랑 UMP가 8개씩으로 1등이고 2등은 부스스, 그리고 3등은 AK, 4등부터는 뭐 다 비슷비슷해요.
둘, 넷, 여섯, 여덟.
오늘은 이렇게 배틀그라운드 무기들을 뽑기로 해봤는데 여기 보면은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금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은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이게 실제 금, 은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 주말마다 배틀그라운드 하는 유저의 입장으로 이런 거 500원 뽑기로 뽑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감사할 일이죠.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종류별로 다 전시해놔야겠다. 오, 솔직히 배틀그라운드 뽑기는 어린이를 위한 게 아니고 어른을 위한 게 아닐까 싶긴 해요. 그리고 뽑기 요새 2, 3,000원인데 이건 500원인 거 보면은 아주 가격대 성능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허팝이랑 배그 한 판 붙으실 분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 와, 이거 괜찮네 진짜. 500원 일주일 뭐 한 2,000원 할 줄 알았는데 500원 뽑기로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